백육십칠까지 진행이 됐어요. 백육십칠. 여기 맞고 산 겁니다. 맞고 산 데까지 진행됐어요. 지금 바둑은 미세하지만 김은지 선수가 유, 우세합니다. 자, 근데 이게 김은지 선수가 아예 다진 바둑을, 아니 다 이긴 바둑을 막, 예, 뭐 완전 어이없이 지고 뭐 그런 건 아니에요. 이 바둑. 솔직히 바둑은 어려웠습니다. 예, 이때 집 차이가 뭐 한 집 반 뭐 이렇게 이래요. 예, 최대 차이가 뭐 한 집 반 정도밖에 안 나서 아주 미세한 상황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실전에 이거를 밀고 이렇게 두면서 이게 이제 불행의 시작이었어요. 이쪽을 밀고 나가다가 이 치받음수를 당하면서 이쪽에서 역전이 되는데 정수는 어디였냐? 여기서 어딜 뒀어야 되느냐? 여기가 정수예요. 여기. 일단 여기를 막아야 됩니다. 이게 엄청 커요. 예, 반대로, 반대로 여기를 흑이 느는 거랑 비교하면 이게 지금 반상 최대입니다. 그러니까 김은지 선수가 지금 여기를 뒀어야 돼요. 여기를. 여기를 뒀으면 미세하지만 백이 이길 가능성이 더 많았다는 거죠. 예, 물론 이제 이후에도 끝내기가 많이 남았기 때문에 이건 어떻게 될지 몰랐겠지만 여기를 막았어야 되는데 김은지 선수는 뭔가 여기를 틀어 막아서 이쪽이 좀 더 기분이 좋다고 본 것 같아요. 두텁다고 본 것 같아요. 이쪽이. 이 김은지 선수의 생각을 저희가 다 완벽하게 읽을 수는 없지만 뭔가 여기를 틀어 막으면서 예, 여기 약간 흑도 엷거든요. 예, 예를 들면 뭐냐면 이 형태가 나중에 나오자면 이런데 끼워 이었을 때 끼워 있고 이쪽을 어딘가 받으면 여기 끊고 막 이렇게 밀면 이런 식으로 받아야 돼요. 실전에도 나오죠. 이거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단수치고 뚫어서 수가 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가 맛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요런 것도 나중에 어, 좀 이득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걸 막아 놓는 게 크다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김은지 선수는. 근데 생각보다 여기가 잘 안 막혀. 치받으니까, 치받으니까 안 막혀요. 보시면 이거 막을 수가 없잖아요. 양단수가 되니까. 이렇게 돼서 양단수가 되니까. 그래서 이제 이게 원래는 늘어야 돼요. 이 자리를. 늘어야 되는데 사실은 이렇게만 해놓고 흑이 그냥 여기만 둬도 이상해요. 사실은. 예, 여기가 더 큽니다. 이 이의 자리가. 근데 흑이 여기를 늘지 않고 아마 여기를 뚫고 나갔을 거예요. 뚫고 나가서 막으면 여기를 끊어서 이게 지금 이 약점이 너무 많아서 이어야 되니까 이거 그냥 사실 이렇게만 끊어도 곤란합니다. 예, 여기 두 점 사이에 때 늘면은 이 백이 밑에가 다 죽어요. 다 죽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딜 두냐면 여기를 둬요. 이 치중간수가 뭐 사실 하이라이트나 라이브 할 때는 거의 이수가 패착인 것처럼 말씀을 드렸는데 꼭 그렇지는 않아요. 예, 이수의 뜻은 저희가 하나 알 수 있는 건 이거예요. 이었을 때 여기를 늘고 이 모양이 나왔을 때 저도 이제 하이라이트 때 이렇게 해설을 했는데 흑이 잡으러 올 때 이 끊는 수가 있어서 이 미리 들여다본 수가 있으면 이러, 이 수로 인해서 흑이 안 된다. 그래서 들여다본 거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실제로는요. 여기서 사실 흑이 이거 끊지 않고요. 그냥 여기만 둬도 이미 역전이에요. 바둑이.
이미 흑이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집. 흑집이 갑자기 여섯 집이 생겼어요. 알토란 같이. 백이 또 늘어야 되잖아요. 그때 그냥 이런 데 늘면은 이것도 흑이 이깁니다. 그러니까 이미 여기를 둔 것 자체가 김은지 선수가 이상한 거예요. 이쪽을 둔 게. 봉쇄를 했어도 안 좋습니다. 봉쇄를 했어도. 그런데 우이밍 선수가 여기서 안 받고 끊고 끄는 게 또 좋은 수죠. 양단수 치고 딱 빵 때리니까 이때는 이제 역전이 됐어요, 바둑이. 자, 근데 이 상황에서 김은지 선수가 이길 기회가 없었냐? 그건 아니에요. 지금 역전은 됐는데 여기서 이제 이걸 끊었잖아요. 이때 우이밍 선수가 여기를 늘었으면 바둑은 아마 흑에 그냥, 예, 그냥 승으로 끝났을 겁니다. 이 다섯 점을, 이 네 점을 받을 필요가 없어요. 이걸 늘면은 이거 때릴 시간이 없습니다. 이거 다 죽으니까. 여기, 여기 흑이 두면 다 죽어요. 예, 그래서 이걸 늘었으면 실전처럼 이제 두 눈 내고 살아야 되는 상황이라 백이 어려워요. 그런데 이걸 이어줍니다, 우이밍이. 자, 그래서 여기 단수 치고 이어서 김은지 선수에게도 기회가 와요. 근데 여기서 여기를 이은 게 이 바둑 최후의 패착이에요. 이수가. 예, 이수로는 어딜 도, 여기 두고 흑이 늘어서는 이제 이 바둑은 김은지 선수가 이길 기회가 없어요. 너무 당연해 보이는데, 당연해 보이는데 이게 패착입니다. 여기 어떻게 뒀어야 되느냐? 여기를 이어야 돼요. 여기. 여기 이어서 이 자리. 이 자리를 이으면 흑이 어차피 이쪽 그 이런 데를 두면은 이제 이거 먹여치고 먹여치고 당해서 이게 다 놓고 다니길 당하기 때문에 괴롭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먹여쳐서 따내지도 못하죠. 그래서 흑도 여기를 이어야 됩니다. 이렇게 이어야 되는데 그때 그냥 단수를 쳐요. 엄청 크죠. 이게 지금 안 받아도 되긴 하는데 이게 때리고 밀고 들어가는 게 이게 무려 몇 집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선수 일곱 집짜리예요. 이렇게 너무 큽니다. 그래서 흑이 여기를 받아야 돼요. 이제 여기서 이거를 잇고 여기를 단수 치면 이어서 받아야 됩니다. 자, 여기는 수가 되진 않습니다. 예, 유가무가로 죽어 있어요. 요렇게 해놓고 백이 살았잖아요. 그리고 나서 여기를 잇는 게 아니에요. 예, 여기 자체가 별로 크지가 않습니다. 저는 이거 보면서 놀랬는데 보기, 보기에는 여기가 무조건 절대 같은데 양단수 당하는 자리가 여기보다는 이쪽이 따내는 게 정수입니다. 여기가 더 커요. 여기를 두고 흑이 끊으면 그냥 따냅니다. 그리고 여기 따내는 거랑 여기 찝어서 중앙 막는 거랑 맛보기로 하면 됩니다. 맛보기로. 왜냐하면 여기가 형태를 보시면 자, 이 모양이잖아요. 흑이 여기서 그러면 만약에 이런 데 늘어서 버티면 되지 않느냐. 그쵸? 근데 이 밑에 모양을 잘 보시면 여기가 제가 아까도 얘기했죠. 여기를 끊고 이렇게 밀면 흑이 못 막아요. 예, 단수 치고 뚫어서 순한다 그랬죠. 요렇게 받아야 되거든요. 그럼 이게 느는 것까지가 선수라 이쪽을 끊는 게 선수입니다.
예, 이걸 흑이 갈수를 해야 돼요. 선수로 끊깁니다. 그러면 최소한 여기만 늘어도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가 엄청 크죠? 예, 엄청 큽니다. 그 한 점이 거꾸로 죽잖아요. 그래서 흑이 손을 못 뺍니다. 손을 못 빼서 결국 이 자리를 흑이 뭐 이것을 때리던가 여기를 때리던가 이쪽을 때리던가 아니면 뭐 이쪽을 지키던가 해야 되는데 아마 중앙을 때리는 게 정수일 거고 백이 여기를 막았으면 이 바둑은 반지 승부입니다. 예, 지금도 백이 안 졌어요. 백이 안 졌습니다. 이게 아주 어려운데요. 왜 그러냐면 요 그 우변의 백 모양을 보시면 돼요. 우변의 백 모양. 그리고 이 중앙, 중앙의 백 모양. 자, 실전은 여기를 이었다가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흑이 이걸 넣으니까 갑자기 이게 두 눈 내고 살아야 돼요. 여기 찔러놓고 먹여치고 여기 이런 악수 교환을 다 하고 간신히 살았잖아요. 두 눈 내고. 예, 이제 잡으러 가는 건 안 되죠. 여기도도 예, 끊어 때리는 순간 이제 이 끊을 때 이거 단수 치고 이어서 사니까 살아는 있습니다. 근데 흑이 여기를 딱 잡으니까 또 갈수를 또 해야 돼요. 그쵸? 또 여기도 후수로 살았죠. 여기 많이 당했죠? 그리고 흑이 여기를 딱 넣으니까 중앙도 많이 깨졌잖아요. 중앙도. 백이 한 거라고는 여기 요 양단수 막은 것밖에 없는데 이쪽 우변 당했고 중앙을 넣는 걸 당하는 순간 여기서 바둑이 끝난 거예요. 이후로는 김은지 선수가 이길 기회가 없습니다. 차이가 미세하지도 않아요. 예, 여기서 승부가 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바둑은 사실 끝내기가 굉장히 어려웠던 바둑이라 뭐 김은지 선수가 뭐, 뭐 다 이긴 바둑을 진 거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예, 그런 바둑은 아니지만 아, 김은지 선수가 좀 더 기회가 많았던 바둑인데 후반에 좀 많이 흔들렸습니다. 특히 이제 가장 아쉬웠던 거는 지금 이 포인트에서 어렵게 둘 필요 없이 여기를 그냥 틀어 막았어야 되는데 이 중앙을 이렇게 밀고 나간 게 이 막은 수가 어, 결국은 이 바둑의 뭐 사실상 패착이라고 봐야죠. 예. 이게 우이밍 선수만 만나면 잘 두다가도 중후반에 이렇게 확 무너지는 게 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 우이밍 선수가 이 선수가 승부호흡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그냥 뭐 봐둘 때 딴 데, 딴 데 뭐 계속 보고 상대방 째려보고 왔다 갔다 하고 뭐 정신이 하나도 없거든요. 근데 한번 딱 뭔가 찬스가 오면 거기서부터 굉장히 무서운 집중력을 발휘해요. 약간 남자, 아, 여자 커제 같아. 여자 커제. 여자 커제. 딱 이길 줄 아는 기사예요. 왕, 우이밍 선수. 그런 게 아주 승부호흡이 셉니다. 자꾸 김은지 선수가 그런 부분에 좀, 예, 당해요. 마치 그 신진서 선수가 젊은, 어린 시절, 십 대 시절에 커제만 만나면 좀 그렇게 좀 졌던 거를 연상케 합니다. 김은지 선수가 어, 한 번만 우이밍을 잡으면 제가 보기에는 예, 그 다음부터는 우이밍과는 좀 편하게 둘 것 같은데, 예, 하루빨리 좀 이 우이밍 징크스를 좀, 예, 벗어나기를, 예, 하루빨리 좀 간절히 바라고 있겠습니다.